장미보다 들꽃. 오랜만에 달려보는 고속도로는 주중이라 한산하다. 거침없이 내달리는 차창으로 들어오는 바람은 그 어느 때보다 상쾌했다. 시선이 닿는 곳마다 바람에 살랑이는 초록 이파리는 방금 세수하고 나온 새색시 얼굴만큼이나 정갈하고 곱다. 나오길 참 잘했어. 단오제 행사와 인연이 된 건 아주 오래전 잠시 강릉에 머물러 살던 때가 있었다. 그때를 생각하며 해마다 5월이면 남편은 그곳에 가기를 원했다. 단오니 단오세 라는 현수막이 곳곳에 펼쳐져 있고 청사초롱이 나뭇가지를 장식한 강릉 시내를 지나 남대천가에 늘어선 단오 행사장. 느긋한 마음으로 돌아보고 저녁까지 잘 먹었다. 술을 즐기는 남편은 반주 한 잔을 먹고 대리를 불러야 했지만 그 돈이 아까운 건 아니었다. 대리기사가 데려다준 숙소. 외형상 보기엔 크고 아름다운 곳이다. 이름도 그럴싸 품이 있어 보였다.
방 하나 주세요.
5만 원입니다. 뭐 주중인데 무슨 모텔비가 그리 비싸요. 득실 드릴게요. 기분 좋게 하룻밤 주무시고 가세요.
그러지요. 주세요. 이왕 왔으니 자고 갑시다.
네, 들어가면 키부터 꽂으세요. 득실은 무슨 말이 그런 걸 모를까 봐. 속으로 이건 아니다 싶은데 남편이 피곤해 보이니 그냥 말없이 키를 받아들고 들어갔다. 남편이 잠시 밖으로 나간 사이 객실을 둘러보았다. 그런데 눈에 들어온 건 탁자 위의 재떨이. 담뱃재를 버리기만 하고 닦지는 않은 흔적이다. 왠지 불길한 마음에 침대를 보니 이불이 베개를 덮은 채로 있다. 슬며시 이불을 젖혀보는 순간 눈에 들어온 건 베개 위에 놓인 머리카락. 이런. 좀 더 이불을 젖혔다. 한 분, 또 한 분 곳곳에 자리를 잡고 주무신다. 방바닥을 보니 주인 잃은 머리카락이 꽈배기를 만든 채 올려다본다. 어휴, 이래놓고 손님을 받은 거야? 청소도 안 해놓고? 전화했다. 실수하신 것 아니에요? 어떻게 청소도 안 하고 손님을 받아요? 침대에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아요? 베개피랑 시트 다 갈아주세요.
당황한 듯 미안하다며 아주머니는 금세 하얀 시트를 들고 들어왔다. 보세요. 여기저기 머리카락 굴러다니는 거. 정말 미안합니다. 청소하는 아주머니들이 신경을 미쳐 교육 잘하겠습니다. 하면서 하는 말. 에이, 이부자리를 탁탁 털어야 하는 건데. 뭐? 탁탁 턴다고? 그럼 뭐야? 어떤 사람이 자고 갔을지도 모르는 곳에 그냥 다른 사람이 또? 그렇게 생각이 미치자 영 찜찜하고 비싼 숙박비가 더 아까워진다. 욕실에 들어가니 짧은 남자 머리카락이 세면기 위에 낙엽처럼 내려앉아 있고 하얀 수건에는 주렁주렁 매달린 머리카락.
욕조에 물 받아서 푹 좀 담가. 피곤한데.
싫어. 샤워만 할래. 그렇다고 내가 엄청나게 깔끔을 떠는 사람인가? 그건 아니다. 결벽증 있는 듯이 깔끔을 떠는 남편한테 대충 좋아한다고 야단 맞은 적이 허다한 그런 내가 보기에도 이건 아니다. 그러니 욕조에 어찌 들어가나. 행여 욕조 청소를 해놓았을까나 싶다. 그 흔한 커피 하나 없는 객실. 시원함이 무색한 냉장고에 딸랑 비타 500 두 병 있다. 여행을 좋아하는 남편 덕에 비싼 호텔은 못 가도 방방곡곡 모텔은 심심치 않게 가보았지만 그렇게 실망스러운 곳은 처음인 듯하다. 가뜩이나 잠이 오지 않는데 침대는 남편이 뒤척일 때마다 펑펑 튀게 했다. 천장이 코앞에 닿을 듯이 튀어오르는 몸. 짜증난다. 잠을 못 이루는 건 남편도 마찬가지인가 보다. 내가 뒤척일 때마다 깬다.
이불 바닥에 깔고 바닥에서 자보면 어때?
그렇지 않아도 그 생각을 했는데 바닥은 차디찬 타일 바닥이라서 웬만큼 깔아선 못 자겠다 싶어서 3시가 넘어서야 소파에 몸을 옮겨 잠시 눈을 붙이고 자리 밟자 바로 나와버렸다. 간밤은 정말 지옥이었다. 다음 날은 양양이라 했다. 터미널 옆이니 시내였나 보다. 몇몇 모텔들이 즐비해 있다. 겉보기엔 소박해 보이는 모텔로 숙소를 선택했다. 조그만 창 너머 보이는 주인은 외모도 반듯하고 단정한 사람으로 보였다.
3만 원입니다. 좀 시골이라서 그런가? 싸네.
비수기라서 그렇지. 주말도 아니고. 어제 거긴 단오제가 있고 그 시내라서 그럴 거야.
그랬다. 오는 길에 본 경포대, 낙산사 등 모텔들은 숙박료 3만 원이란 이름표를 저마다 달고 있었다. 늘 다녀보지만 정해진 가격이 없는 숙박료, 그때그때 바람 부는 대로 이는 여울과 같다. 열쇠의 현관문을 열자 소박하지만 잘 정돈된 방안 풍경이 한눈에 들어온다. 세제 냄새가 미처 가시지 않은 하얀 시트 위에 반듯하게 개어놓인 핑크빛 이불. 왠지 기분이 평안해진다. 한쪽 벽을 채울 만큼 커다란 모니터는 아니지만 객실 닮아 작은 텔레비전이지만 뽀드득 소리가 날 만큼 느낌 좋은 수건 두 개가 정갈하게 걸려있는 욕실에는 상쾌함이 풍겼다. 욕조만 커다란 뭐하니? 더운 물도 안 나오고 샤워기는 옆으로 물이 줄줄 새는걸. 에휴, 간밤은 진짜 지옥이었어. 기분 좋게 더운 물로 샤워를 하고 잠자리에 들자 내 집 같은 편안함에 스르르 잠이 온다. 밤새 뒤척이기는 했지만 아무리 뒤척여도 남편의 몸을 천장까지 높이 뛰기를 하게 하는 일은 없었다. 색이 짙은 커튼을 열자 햇살이 이미 많이 퍼져 있었다. 주섬주섬 짐을 챙기고 방을 나와 차에 앉아보니 미처 보지 못했던 마당의 풍경들이 보였다. 참으로 예쁜 이름 모를 꽃들이 마당 구석구석을 차지하고 있었다. 나올 땐 보지 못했지만 어제 잠시 본 주인의 얼굴이 떠올려 주인이 정갈한 성품들이 곳곳에 배어나오는 것을 느끼며 마음속으로 슬며시 고마운 생각이 든다. 잘 자고 갑니다. 우아한 장미보다 풋풋하고 청초한 들풀 같은 곳.
편안하게 잘 잤어?
그렇게 묻는 남편의 얼굴에도 미소가 피어났다.